오래전에 제가 한 20여 년 전에 읽었던 책인데 거기 재미있는 우화가 하나 있어요. 어느 날 스승이 제자하고 깊은 이제 산중에 가서 그 토굴에서 정진을 해. 뭐 전기 물 하나도 없어. 그 토굴에서 이제 제자를 데리고 정진을 했는데 명상 상태에서 이제 쫙 삼매에서 깨어났어. 근데 제자가 깊은 감명을 받게 돼. 스승님을 통해 갖고 다 깨달음을 얻었어. 스승의 무릎에 절을 하면서 감사의 보답으로 제가 스승님께 뭐든지 해드리고 싶습니다. 간청을 해. 그랬더니 스승이 참 미소 지으면서 보답하겠다라고 하는 뜻은 알겠는데 그것이 너한테 가장 하기 어려운 일일 것이다. 네가 보답한다는 일이 제일 네가 실천하기 어려울 거다. 이래. 뭔 말이냐 이거야. 응? 그래서 그냥 네가 기특한 마음 가진 걸로써 그냥 됐다 이랬어요. 그랬더니 제자가 제가 너무나 얻기 어려운 것을 얻었으니 스승님을 위해서 부디 봉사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십시오 이러거든. 그래서 그걸 두 번, 세 번 권청을 하니까 스승님이 그래 그러면 이제 여기 물이 없으니 아랫마을에 내려가 시원한 물 좀 하나 떠오려 한 병 받아오너라. 그래서 이제 막 제자가 내려가서 가다가 저 오두막이 아랫마을에 가서 문을 두드리면서 여기 나 이 병에다 물 좀 한 병만 담아주세요 했더니 웬 아가씨가 하나 이쁜 아가씨가 나와. 걔 나와가지고 물 한 병만 달라라고 했더니 이 아가씨가 하는 말, 아유 알겠다고 저 산속 동굴에 수행하시는 스승님 모시는 분이시군요. 그러더니 잠시만 안으로 들어오셔서 우리 집에 축복 좀 내려주고 가세요 이래. 아이 축복 이따가 해줄 테고 지금 물부터 달라. 스승님께 드려야 되는데 아이 잠깐이면 돼요. 들어오셔서 잠깐만 축복해 주세요. 자꾸 쫄라대니까 에고는 어떻게 돼? 마음이 약해지는 게 에고거든. 자비심하고는 다른 거예요. 예, 어쨌든 그러고 잠깐만 들어와 달라는 바람에 잠깐 들어갔네요. 잠깐 들어갔더니 가서 이제 축복을 해주고 어쩌고저쩌고 하다 보니 해가 지면서 저녁이 됐네. 저녁밥을 먹으래. 밥 먹었죠. 밥 먹고 났더니 밤이 됐네. 밤 되니까 못 올라가죠. 가다가 물 다 쏟아요. 자고 가라. 하룻밤을 잤죠. 하룻밤을 자서 아침에 일어났더니 아가씨가 그 다음날 젖소에 젖을 짜고 있는데 젖 짜는 기계가 없다 보니까 막 젖소가 고통스러워해. 또 아가씨도 막 힘이 없으니까 힘이 없어해. 도와준다고 젖소 젖을 또 쭉쭉 짜줬지. 몇 주 짜줬지요. 몇 주를 짜주다 보니 정이 들어서 어떻게 됐게? 결혼했지. 그래서 애를 낳았지. 그러다 보니 앞에 텃밭을 갖고 왔지.
이렇게 텃밭을 가꿔서 농사를 짓다 보니 이제 막 이게 어떻게 돼? 물건을 이제 뭐 수확을 하다 보니 이익이 생겼죠. 이익이 생기다 보니 농토가 농지가 늘어났지. 그리고 막 늘렸죠. 그랬더니 더 많은 돈으로 더 많은 큰 땅을 샀죠. 이렇게 풍족한 생활을 하게 되었어요. 이웃들이 또 와가지고서 뭐 조언도 구해요. 뭐 도움을 요청해요. 잘 도와줘요. 그러면서 번 돈 갖고 작은 마을에 학교도 하나 세웠어요. 조그마한 병원도 하나 만들었어요. 조그마한 법당 같은 성전도 하나 만들었어요. 거기서 맨날 기도도 하고 난리를 쳐요. 이렇게 이제 잘 지냈단 말이에요. 스승님 어디로 가고 없어 지금. 스승님 물 아직도 못 마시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제 뭐 하다 보니 이제 너무 흡족해. 그 보니까 애들이 성장해서 또 손조, 손녀, 손녀도 낳았어요. 손자, 손녀도 낳았어요. 그래 이제 다 계곡에 가서 저 밑에 언덕에 서서 이제 계곡을 내려다보니 자기가 일생 동안 일으켜온 것이 너무 참 흥미진진하고 너무 좋은 거예요. 막 기분이 좋아. 그렇게 있는데 갑자기 홍수가 났어. 홍수가 나서 한순간에 거대한 물결이 쓸려오더니 그냥 마을이 다 쓸어가 버린 거예요. 눈 깜짝할 사이에 일어난 일이에요. 모든 것이 순식간에 사라졌어요. 그런데 계곡 저쪽에 보니까 물 위에 스승님이 둥둥 떠 있어. 그 미소를 띠면 쫙 이러고 물에 떠 있어. 그러면서 나는 아직도 네가 물 가져올 것을 기다리고 있노라 이러고 있는 거야. 물에 떠서. 이 우화가 기가 막힌 우화예요. 우리의 삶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의 삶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거대한 물결은 한순간에 우리가 이룩했다고 하는 에고가 이룩한 모든 것이 한순간 쑥대밭이 될 수 있다는 것과, 그치? 언제든지 그런 것은 밀려온다. 무엇이? 죽음이. 가족도 자식도 명예도 부도 권력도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말려 들어가서 살면 안 된다. 필요 없는 게 아니에요. 그냥 할 뿐이어야 되는 거예요. 돈도 벌 뿐이어야 돼. 일도 했을 뿐이어야 돼. 했으니까 결과가 나에게 어떻게 와줘라는 에고가 바라는 걸 만족시키려다 보니 물살에 휩쓸려가는 순간 허망하여지이다. 그래 안 그래? 세상에 이 모든 것이 한갓 꿈꾼 듯 날아가 버리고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구나를 아는 것이 바로 뭐예요? 성스러운 불만족이에요. 이런 것을 아는 것이 성스러운 불만족이라. 내가 잠깐 맛본 어떤 즐거움과 만족이라고 하는 것이 한순간에 쓸려갈 수 있다는 것을 가슴 가득히 절실하고 간절하게 알아차려야. 잠깐 맛본 평화? 절에 와서 참선하고 명상하다 보면 평화가 잠깐 와요. 마음을 가라앉히는데 어떻게 평화가 안 와요? 거기서 멈추시면 안 돼요. 거기서 끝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냥 임시방편으로 잠깐 그때그때 아플 때 진통제 맞는 정도로 가다 보면 몰핀을 아무리 많이 놔줘도 통증 가시지 않아요. 똑같습니다. 이게 안타까워서 붓다가 법을 펴신 거 아니에요? 진리의 수레바퀴를 굴리신 이유가 몰핀 주사 계속 맞는 거 갖고는 그거 못 벗어나. 이거 알려주시려고 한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거기 빠져갖고 그 중독에 빠져갖고 그냥 에고의 노름에 놀아나는 걸로 한 생을 보낼 수는 없어라고 하는 게 뭐라고요? 성스러운 불만족. 이거거든요, 바로. 그래서 끝으로 그래서 어쩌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에고를 버리고 살 수는 없으나 에고에 속아서 살아서도 안 된다는 걸 여기 명심하자. 에고에 속아서 살면 고통이 진짜 내 것인 줄 알게 돼. 고통이 진짜 나한테 온 줄 알아. 그냥 대충 살면 돼요. 아시겠어요? 매매 살려고 하지만 매매 따지려고 할 거 없어요. 매매 따지고 매매 하려고 할 거. 대충대충 건너뛰어요. 왜? 에고가 했는 거는 건너뛰어 사셔야지 돼. 아시겠어요? 놓고 놓고 놓아라 그러죠. 괜찮아요. 그래도 다 잘 살아. 실제로 이 세상은요, 지금 이 시대는 보면요, 깨달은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우죽순이에요. 안 깨달은 사람 만나기가 어려워요. 이거 웃자고 하는 소리는 아니고요. 실제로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에고의 욕망 치닥거리 하다가 한 생을 보낼 수는 없지 않느냐. 에고의 욕망 치닥거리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허망한 삶을 살게 되죠. 에고가 이룩한 것은 허망함이에요. 근데 허망하지 않으려다 보니 무엇을 하자? 불퇴전의 길로 나가라. 이게 바로 보살심이잖아. 그렇죠? 불자는 불퇴전의 보살심이 여기 꽉 박혀야 되고 여기 꽉 박혀야 돼. 그래야 대분심, 대의심, 대발심이 보살심을 여기 씨를 뿌려갖고 그 나무가, 보리의 나무가 자라나지 않게 하면은 계속 에고에 흔들려요, 여러분. 에고가 하는 것에 대해서는 간섭하지 마. 속상한 일이 있어도 간섭하지 마세요. 내버려도 그냥 지나가. 다 때 되면 원래대로 돌아와. 그죠? 가봐야 죽는 길밖에 없죠? 다 해결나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그런데 뭐예요? 휩쓸고 간 자리에 뭐가 남나요? 깨달음이 오지. 무엇이? 허망하다는 거. 이 허망하다는 거 하나 깨닫는 거 무지 힘들어요. 그 비싼 밥 먹고. 에고 뒷바라지 하는 것은 이제 내가 그만할 거야 라는 생각을 무엇으로 바꿀 수 있을까? 무엇으로 트랜스 할 수 있을까? 바꿀 수 있을까? 대보살심, 대용맹심, 불퇴전의 마음이 자기 안에 꽉 심어져야 합니다. 이번 생에 한 번은 심어져야 한다. 불퇴전의 마음이 심어지면 어떻게 되나요? 보리심으로 나아가게 되지. 보리심으로 나아가면 어떻게 되나요? 밝음이 찾아오게 돼. 금강경, 반야심경, 원각경, 화엄경 모두가 다 뭐예요? 밝음의 경전이에요. 밝음의 말씀이에요. 밝아, 계명, 열개자의 밝을명, 열어서 밝게 보인다. 소소영령, 하나도 숨기는 바 없다. 보아라, 보아라, 보아라. 한 개도 숨긴 거 없어. 손금 한 개 한 개 다 봐라 이거예요.
어려울 거 없죠? 하나도. 그래서 불퇴전의 마음만 심으면 된다. 불퇴전을 심어야 에고하고 맞바꾸기를 할 수가 있어져. 불퇴전심의 마음만이, 보리심의 마음만이 에고에 속는 거하고 바꿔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이 자리를. 얘가 점점점 자리 차지를 크게 해야 돼. 지금 당장 안 되더라도 그 원을 세우셔야 돼. 그 원의 마지막이 무엇인가? 사홍서원의 끝이 멋들어지잖아요. 단 한 명의 중생이 남아있다 해도 그 중생 마지막 구제할 때까지 내가 함께 가겠습니다. 보현보살의 보리심. 이 마음이 모든 분들의 가슴에 심어지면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이 구제에 건져 올리게 돼요. 여러분이 여러분을 건져 올릴 수 있는데 부처님 의지할 것도 없고 스승님 의지할 거 없다는 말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개명할 때까지, 눈 열릴 때까지 의지할 뿐이나 거기에 매달려 가느라고 에고한테 속아서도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예. 그래서 불교 공부는 밝아지는 것이다. 밝아지면 몸이 강건해지겠죠. 어떤 풍파가 와도 두렵지 않겠죠. 제가 돌아다니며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스님들이 묻고 불자가 물어요. 스님은 어떻게 그렇게 나이가 들어도 그렇게 많은 일을 하루에 10가지도 넘는 일을 낮밤 없이 하고 새벽까지 하고 잠도 별로 안 자는 것 같고 먹는 것도 없는 것 같이 하는데 어쩜 이렇게 기운이 안 딸려요 이래요. 난 몰랐어요. 왜 내가 기운이 안 딸리는지, 왜 내가 피로감을 별로 안 느끼는지. 내가 근자에 알았어요. 원력 가지면 안 피곤해. 아시겠어요? 발원을 가지면 안 피곤해. 원력이 빠져나가고 에고가 시키는 대로 하면 피곤해요. 이 말 아시겠죠? 부디 부탁드리노니 여러분을 구제할 것은 여러분의 불퇴전의 보리심의 원력이다. 그거 하나만 그냥 꽉 심어라. 씨만 뿌려라. 안 자라나도 좋고 그대로 행동 안 해도 된다. 일단 씨는 뿌려라. 씨는 뿌릴 수 있죠? 씨는 뿌려라. 불퇴전의 마음으로. 그런데 그 불퇴전의 마음의 보리심의 원력이 무엇이다? 한 중생도 남김없이 다 구제하리다. 요거예요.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어떤 분이. 이제 우리가 우주 그 다행성 시대가 열리잖아요. 앞으로. 이제 49년, 2049년인가가 이제 뭐 지금 벌써 달나라에 벌써 가서 메트로폴리탄 시티를 저기 형성한다고 하잖아요. 그 달에서 이제 했다. 그 다음에 이제 화성으로 갈 거 아니에요? 네. 자, 그런데 다행성 시대가 열리는데 다행성 시대가 열릴 것을 준비하느라고 막 거기에 맞춰서 운동한대. 근육 키우고 막 심장 튼튼하게 한다고 어떤 분이 그래요. 그 스님도 같이 가셔야 되니까 얼른 운동하래요. 그래서 내가 이 말을 했어요.
우주시대가 열려서 가보고 싶은 마음 있지 물론. 근데 저는 이 원력이 있다. 만약에 다중시대가 열려, 다중행성시대가 열려서 모두가 다 달나라로 행성 저기 화성으로 날아갔어요. 그런데 날아갈 처지가 못 돼갖고 돈도 없고 능력도 안 돼서 여기 남아있는 자가 있어. 지구에. 단 한 명이라도 지구에 남아있는 자가 있다면 나는 그가 함께 가는 그 길을 같이 가겠다. 제가 이게 원을 세웠어요. 네. 그래서 바로 그것이 불퇴전의 보리심의 원력 심는 길이에요. 여러분만의 원력을 자기 안에 씨를 뿌리셔라. 예. 깨어나면 사람이 감탄을 잘하게 돼 있어요. 예. 세상 아름다움에 눈이 뜨게 돼 있거든. 그래서 모든 사람이 보면 자비심이 나오게 돼 있는 거예요. 깨어나면 자비심이 그냥 쏟아져 나와. 근데 에고가 있을 때 어떻게? 분리감이 있지. 네가 있고 내가 있잖아. 분리감이 있을 때 어떻게 돼? 여자 있고 남자 있잖아. 이쁜 사람 있고 미운 사람 있잖아. 싫은 사람 있고 사랑하는 사람 있잖아. 그렇죠? 깨어있는 각성 상태에선 너와 내가 존재할 수도 없거니와 여자 남자 존재할 수도 없거니와 스님들로 말하면 비구 비구니 존재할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분리감이 사라지는데 어떻게 그런 생각이 가능해? 그건 에고가 만든 연극 무대인데 시나리오인데 안 그렇습니까? 분리감이 사라지면 모든 존재가 그냥 한 통으로 보여지는 거야. 자비롭지 않아질 수가 없는 거예요. 모두의 고뇌와 고통에 대해 함께 고뇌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